오늘 우리가 만날 십자가는 구원의 십자가입니다. 특별히 이번 고난주간은 예수님의 가상칠언을 가지고 하루하루 같이 묵상을 하고자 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하신 일곱 마디의 말씀입니다. 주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에게 마지막 남겨주신 유언과 같은 말씀이 일곱 마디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는 이미 많은 피를 흘리셨고 십자가 위에도 예수님의 피가 흐르고 있었지요. 그 십자가에서 그 가진 피가 계속 뚝뚝뚝 떨어질 때 그때에 많은 조롱이 있었고 예수님을 향한 손가락질이 있었고 많은 사람들이 오가며 침을 뱉고 또 네가 메시아가 맞냐, 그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면서 주님을 조롱하는 소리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키고 있었던 그 병사들도 있었습니다. 그들을 향해서 우리 주님이 하셨던 첫 마디가 뭐였습니까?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은 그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하니이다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어제 말씀이었는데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하신 마지막 말씀이기 때문에 이 일곱 마디는 다 외웠으면 좋겠습니다. 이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새겨지고 또한 그 말씀이 내 가슴에 새겨졌을 때에 그 말씀의 능력이 우리의 삶 가운데 드러나게 될 줄 믿습니다. 용서하기 참 어려운 분들 계십니까? 그러면 예수님의 이 말씀을 계속 반복해서 한번 묵상해 보십시오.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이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새겨지면 용서의 피가 우리의 삶 가운데 뿌려지게 될 줄 믿습니다. 이 한 주간은 그 예수님의 피를 우리의 삶의 전 영역에 뿌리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피가 어느덧 우리 삶 가운데 능력으로 나타나야 되는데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 그 십자가의 그 보혈을 잊고 살 때가 참 많습니다. 어쩌면 현대에 살고 있는 우리 신앙인들이 삶 가운데 그 십자가가 사라져 있는 그 삶을 살고 있는 것이 아닌가. 또한 십자가에서 흐르는 그 피를 우리가 잊고 있는 것은 아닌가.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십자가는 너무나 깨끗하고 너무나 아름답고 그 십자가는 너무나 디자인이 틱해서 우리가 보기에도 너무나 예쁘고 또한 가지고 다닐 만큼 다니고 싶을 만큼 참 예쁘게 만든 십자가입니다. 하지만 실제 그 십자가는 예쁘지도 않고요. 그리고 그 십자가는 가지고 다니고 싶은 만큼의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지 않았던 것이 그 십자가입니다.
과거 로마 시대 때는 그 십자가를 가지고 다닌다는 것은 죽음을 뜻했던 거였지요. 그 십자가 자체는 죽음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우리 삶 가운데 회복해야 될 가장, 우리 신앙에 가장 회복해야 될 첫 번째가 그 십자가의 의미입니다. 날마다 십자가를 바라보고, 과거에는 제가 처음에 예수님을 믿었을 때에도 우리 교회 앞에 십자가가 걸려 있었잖아요. 그 십자가를 늘 바라보며 묵상했었던 것도 제가 기억을 하는데, 이제 어느덧 그것이 십자가를 이제는 교회에서 본당에서 제거할 수밖에 없는 상황까지 갔었던 이유가 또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삶 가운데에는 그 십자가를 지우면 안 되지요. 우리의 생명을 주신 그 십자가를 지우면 안 되지요. 예수님과 우리가 소통할 수 있는 방법은요, 십자가밖에 없습니다. 예수님과 우리와 소통할 수 있는 것은 예수의 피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 동안 여러분들 어디에다 예수의 피를 뿌려야 될까 한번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디를 깨끗하게 해야 될 부분이 있는지, 우리의 삶 가운데 어디를 회복해야 될 부분이 있는지, 이번 한 주간은 그런 마음이 듭니다. 예수의 피를 뿌리면 다 회복될 줄 믿습니다. 예수의 피를 뿌리면 내 마음도 내 생각도 내 육신도 예수의 피의 능력으로 회복되게 될 줄 믿습니다. 또 어디다 뿌려야 되나? 여러분들 미디어에 뿌리셔야 됩니다. 우리가 너무 우리 개인에게만 그 피를 집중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핸드폰에도 뿌리셔야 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책에도 뿌리셔야 됩니다. 내가 쥐고 있는 또는 우리가 살고 있는 집에도 그 피를 뿌리셔야지요. 내가 가는 곳, 일하는 일터 위에도 예수의 피를 뿌리셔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있는 모든 곳은 예수의 피가 떨어져야 되고 예수의 피가 흘러야 됩니다. 그 피가 떨어지지도 않고 흐르지 않으면 변함이 없고요, 바뀌지 않습니다. 우리의 생각조차도 바꿀 수 없는 능력 없는 십자가가 되고 내 삶을 바꿀 수 없는 능력 없는 예수의 피가 됩니다. 하지만 어느 시대에도 예수의 피와 십자가는 모든 것을 송두리째 바꿀 만한 능력이 있고 파워가 있는 그 능력의 피이고 십자가입니다. 우리 모든 삶 가운데 이번 일주일 가운데 그 피를 뿌리시는 우리 성도님 되시길 주의 이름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여러분들 회복할 육체가 있습니까? 그곳에 손을 붙들고 손을 대고 안수하고 기도하십시오. 예수의 피를 뿌려달라고. 회복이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 각자의 삶 가운데 회복해야 될 사람이 있으십니까?
만나시고 악수하세요. 서로 기도하십시오. 이 피에 예수의 피를 묻혀서 이 사람에게 묻힙니다. 주님, 이 영혼 가운데 임재해 주시고 회복되게 인도해 주시고 오늘 만난 이 행악자와 같이 예수를 만나서 낙원에 거하기를 원하는 그 소원함이 이의 심령 가운데 뿌려지게 해달라는 그 기도와 함께 그 사람들을 만지고 또한 터치하고 악수하고 다니십시오. 이번 한 주간은 특별히 예수의 그 피로 사람들의 가슴이 또한 사람들의 모든 지역들이 변화되는 귀한 은혜를 누릴 줄 믿습니다. 그럼 어디에다가 제일 먼저 그 피를 뿌려야 됩니까? 여기에 뿌리셔야지요. 여기에 뿌리지 않고는 그 어느 곳에도 그 피를 뿌릴 수 없습니다. 구약시대에 그 어린 양의 피를 뿌릴 수 있었던 자격을 갖고 있었던 사람들이 누구냐면 제사장들입니다. 대제사장과 그 제사장만이 그 피를 가지고 번제단에 쏟고 그 피를 가지고 그 어린 양을 가지고 온 그 사람에게 피를 뿌리는 역할을 했던 사람들이 제사장들이고 대제사장입니다. 우리 모두는 신약에서는 다 왕 같은 제사장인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그 피를 맡기셨습니다. 우리에게 예수의 피를 맡기셨습니다. 우리가 그 피를 가지고 뿌리고 바르고 밟는 모든 땅마다 우리 주님은 치유하시고 또한 회복해 주시고 우리의 약한 육신도 회복되게 하는 하나님의 귀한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이번 한 주간 그 십자가가 다시 회복되어지고 우리 삶의 그 피가 다시 회복되어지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 어제 말씀은 첫 번째 말씀이었지요. 용서에 대한 말씀이었습니다. 잘 받으셨습니까? 새기십시오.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기업입니다. 여러분들 부모님이 또한 우리 선친들이 유언으로 우리에게 남겨줬던 그 말씀을 우리가 받아야지 기업이 되지요. 그 유언을 우리가 받지 못하면 아무리 무엇인가 남겨줘도 그것은 기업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묵상해봐도 아무리 되뇌어봐도 예수님의 가상칠언 가운데 첫 번째, 이것보다 더 큰 기업이 없습니다. 우리의 삶을 송두리째 바꾸고요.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흘러넘치는 그 말씀, 예수님이 힘들게 그 피를 다 흘리시면서 남기셨던 첫 번째 그 말씀만이, 그 말씀이 우리에게 기업이 되는 말씀이라는 겁니다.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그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이 말씀이 우리 가슴에 새겨지면 그것은 기업이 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고 싶은 그 놀라운 복이 그 말씀 가운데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 말씀입니다. 이 두 번째 말씀은 첫 번째 말씀과 두 번째 말씀의 텀이 얼마나 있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학자들에 의하면 어느 정도의 시간이 흘렀다라고 봐요. 그 기간, 그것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던 시간이 오전 9시부터 오후 3시였기 때문에 그 6시간 가운데 7마디를 하시는데 첫 마디를 하실 때도 언제쯤인지 모릅니다. 하지만 첫 번째와 두 번째 사이는 최소한 1시간 이상이 흘렀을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해요. 그 가운데에도 계속해서 예수님의 몸에서는 피가 흐르고 있었고 그 십자가를 통해서 계속 피가 뚝뚝뚝 떨어지는, 이제 그 몸에 힘이 점점 빠져나가고, 여러분들 피를 많이 흘리게 되면 극한 두통이 온다고 합니다. 의학적으로. 그러니까 예수님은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 두통이, 어마어마한 두통이 예수님의 그 육신에 몰려왔을 것이다 라고 의사들이 짐작을 합니다. 그 고통 가운데 우리 주님이 품었던 그 순간에도 우리 예수님이 바라봤던 것은 바로 옆에 같은 십자가에 매달려 있는 그 한 영혼을 보셨다라는 거죠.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예수님처럼 그런 고통 가운데 계신 분 계십니까? 우리 예수님이 겪고 계신 지금 이 십자가에서의 그 피를 흘리시면서 받는 그 고통만큼 우리가 받는 고통이 있을까요? 그 와중에도 우리 주님은 바로 옆에 있었던 그 한 영혼을 바라보고 계셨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는 동일하게 내 주변에 살려달라고 애원하고 있는 그 한 영혼을 바라보는 이 한 주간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오늘 하루 내 주변에 그 영혼의 외침이 있는 그 한 영혼을 바라보고 그 영혼에게 우리 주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오늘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라는 이 외침이 그 영혼을 살릴 수 있기에 우리 안에 이런 동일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이 십자가를 보실까요? 이 십자가는 세 개의 십자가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만 하나가 세워진 것이 아니라 세 개의 십자가가 세워져 있어요. 두 개의 십자가 사이에 예수님의 십자가가 세워져 있습니다. 근데 이 십자가의 의미가 어떨까요? 이 행악자가 달려있는, 강도들이 매달려있는 이 십자가와 예수님이 매달려있는 이 십자가가 동일한 십자가였을까요? 우리들의 눈으로 보기엔 십자가는 똑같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강도가 매달려있는 이 십자가의 의미와 예수님이 매어 달린 이 십자가는 완전히 다르다는 거지요. 양쪽의 두 십자가 동일한 고통을 당하고 있지만 이들은 이 죄 때문에, 자신들의 죄 때문에 매달린 그 십자가의 의미라고 한다면 예수님의 그 달리신 십자가는 나의 죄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너무 잊고 살아요. 우리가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에 그 십자가의 그 고통을 내 가슴으로 처절히 느꼈던 그때에 그 십자가는 나의 십자가였습니다. 그 십자가는 다른 사람의 십자가가 아니라 나의 십자가였지요. 그 세계의 십자가 가운데 있어야 될 그 십자가는 바로 내가 져야 될 십자가인데 그 십자가를 우리 주님이 대신 지시고 또한 그 형벌을 다 받으시고 나무에 달리시는 그 저주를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그 나무에 달린 그 저주를 우리가 받아야 될 그 저주를 우리 예수님이 받으셨던 그 나무 십자가의 그 저주를 우리 주님이 받으셨다라는 거지요. 두 행악자가 지은 십자가, 우리는 어느 십자가에 있습니까? 우리는 어느 십자가를 생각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어느 십자가에 지금 붙어 있습니까? 우리가 묵상해야 될 십자가는 가운데에 있는 우리 주님의 십자가인 줄 믿습니다. 또 한 가지는 십자가에 달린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면 가치관이 바뀌어요. 자, 여러분들 오늘 이 십자가에 달린 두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누가복음엔 이렇게 나오지만 마태복음에 보면 이 두 사람 동일하게 예수님을 비방해요. 네가 메시아 맞냐? 그러면 너도 내려오고 우리도 좀 내려오게 해달라 하면서 두 행악자, 두 십자가에 매달린 이 강도들도 동일하게 예수님을 향하여 그 독설을 품어냈던 것을 마태복음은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누가복음에서는 한 사람이 바뀝니다. 한 사람의 가치관이 그 순간 바뀌어요. 죽음 앞에 서 있는 그 두 사람 가운데 한 사람은 계속해서 예수님을 비방합니다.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그 죄악으로 죽음으로 그 지옥으로 달려가면서 계속해서 말하는 것이 이겁니다. 네가 메시아 아니야 라고 하면서 예수님을 비방하지요. 지금도 변함이 없습니다. 지금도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우리를 향하여 이 비방에 손가락질을 합니다. 하지만 그 중에 하나는 그 사람을 데려 꾸짖지요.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바뀝니다. 처음엔 동일하게 예수님을 비방했던, 예수님을 향하여 원망했던 그 두 사람이 그 가운데 한 사람이 바뀌기 시작을 하지요. 가치관이 바뀌어요. 나누기 시작을 합니다. 십자가는 나누는 역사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의 삶 가운데 이 십자가가 온전히 들어오지 못하면 어느 순간에 우리도 나뉘는 가운데 어둠 가운데 속할 수 있다는 거지요. 지금도 십자가는 우리의 삶을 나눕니다. 이 두 행악자가 나누어졌던 것처럼 대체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에 말씀을 통하여 이 땅을 창조하시면서 빛과 어둠을 나누셨던 것처럼, 낮과 밤을 나누셨던 것처럼, 땅과 바다를, 묻과 그 물을 나누셨던 것처럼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나누기 시작했듯이 십자가가 이 땅에 세워짐을 통해서 나누기 시작합니다. 그때 그 순간부터 지금까지 계속 나누기 시작을 해요. 우리의 삶 가운데도 나눔의 역사가 있습니다. 십자가가 들어옴을 통해서 내 삶 가운데 어둠은 나눠지고 빛 가운데로 옮겨가는 그 나눔이 시작되었다는 거지요. 가치관의 바뀜입니다. 이 가치관이 바뀌지 않으면 우리는 빛 가운데로 옮겨갈 수 없습니다. 내 생각이 바뀌지 않으면, 내 가치관이 바뀌지 않으면 우리의 삶이 변화될 수 없다라는 거지요. 십자가를 만나셔야 됩니다. 그 십자가, 예수가 지신 그 십자가, 예수의 피가 아니면 우리의 삶이 바뀌지 않고 우리의 가치관이 바뀌지 않아요. 평생을 교회 다녀도 삶 하나 바뀌지 않습니다. 평생 교회 다녀도요, 평생 예수님 믿어도 이 핸드폰 하나를 바꿀 수가 없습니다. 이 안에 있는 내용들을 바꿀 수 없습니다. 이것을 쳐다보고 있는데도 내가 무엇을 봐야 되고 무엇을 보지 말아야 될지도 나누지 못하는 능력이 없는 십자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지요. 어떻게 나눌 수 있을까요? 회개밖에 없습니다. 회심밖에 없습니다. 회개만이 우리의 가치관을 바꿔요. 회심만이 우리의 삶을 즉각적으로 가치관을 바꿔서 삶과 죽음의 새로운 의미를 깨닫게 한다라는 거지요. 우리는 죽음에 거할 사람들이 아닙니다. 내 육은 죽을지라도 내 영은 생명 가운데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님은 그 죽음 가운데 끝난 것이 아니라 생명 되신 주님이 그 사망을 이기신 줄 믿습니다. 그 사망에서 승리하신 그 생명이 우리의 삶들을 덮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제 어디에 소망을 둬야 됩니까? 오늘 이 사람이, 이 행악자인 한 사람, 이름도 나오지 않는 이 한 사람이 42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옵소서. 우리는 어디에 소망을 둘까요? 이 사람은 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늘 삶이 행악이었고 죄덩어리였던 이 사람이 십자가 위에서 고통을 받으며 마지막 순간에 무엇에 소망을 뒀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나라에 소망을 뒀다라는 거지요.
우리는 어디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오늘 하루 어디에 소망을 두셔야 됩니까? 세상 사람들은 돈에 소망을 두고 자기 직위에 소망을 두고 자기의 위치에 소망을 두고 만나는 관계 가운데에 소망을 두고 살아갈지 모르지만 우리는 어디에 소망을 두셔야 됩니까? 하나님 나라에 소망을 둬야 되지요. 이것을 잊으면 안 됩니다. 이것을 우리가 여기에 소망을 둘 때 우리의 가치관이 바뀔 수 있는 거지요. 마지막으로 우리가 이 말씀, 오늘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다시 한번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오늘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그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나지요. 이제 오늘 기도하고 나가서 세상으로 나갈 때 오늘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라고 하는 그 내가 누구인지 모르겠지만 그 한 사람이 우리 눈에 들어올 것입니다. 그 사람이 오늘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어야 될 사람입니다. 오늘 그 사람 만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도 주님이 피를 흘리고 계세요. 누구를 위해서요? 나를 위해서요. 또 누구를 위해서요? 오늘 내가 만날 그 한 사람, 그 한 사람을 위해서 피를 흘리고 있다면 그 사람을 그냥 보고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그 사람에게 오늘 이와 같이 말씀하시지요. 오늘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그 사람에게 구원의 귀한 은혜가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 시간 같이 기도하실까요?